관세음보살. 관세음 이년이 날 가르치려고 그래. 늙어봐 이년아. 혓바닥도 늙어. 내가 내 나이, 네가 내 나이 될 때 내가 지켜보겠어. 얘 남자예요, 남자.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거야. 아까 공연할 때도 여러분 궁금했었던 분 손 들어봐요. 여잔지 남잔지 궁금했던 분들. 줘봐. 있잖아, 있잖아. 예, 내가 가르쳐드리는데 남자예요, 남자. 고추 없는 남자. 자지를 잘라버렸어. 잘랐으니까 당연히 없지. 야, 그건 근육이잖아. 자, 갑시다.